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트론코인에 대해서 단도직입적으로 좀 분석을 하는 영상을 좀 만들었어요. 그래서 트론코인을 단 한 주라도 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번 방송이 좀 여러분들에 대한 힘이 될 것 같고라고 저는 보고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시점은요. 2014년 8월 21일 수요일 10시 28분 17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제가 이제 비트토렌트를 계속적으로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이제 트론코인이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와서 트론코인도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이제 트론 기반으로 이제 만들어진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트론코인이 상승이 나오면서 비트토렌트도 충분히 큰 상승에 대한 여지가 좀 보여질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트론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응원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집중 좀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트론코인입니다, 여러분. 아, 트론코인이 전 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돌파를 했고, 지금 이제 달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사실 여기에서 긴 윗꼬리가 이제 남아있죠. 긴 윗꼬리가 이제 개인 물량이 지금 이제 물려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개인 물량이 물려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 고점을 돌파를 하기 전까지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살짝 조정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물량 조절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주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트론코인이 다른 코인들보다 굉장히 좀 뭐라고 생각을 해야 되냐면 좀 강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강한 놈에서 우리가 놀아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분할로 매수를 좀 하게 되면은 좀 크게 수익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전 고점을 돌파를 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매물대만 이제 소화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1차 목표가 한 350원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이제 일봉상으로 보는 것은, 지금 현재 일봉상으로 보는 것은 지금 현재 트론코인에 대한 차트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요렇게 갈 거라고 보이. 1, 2, 3, 4, 5 임펄스 파동이 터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기에서도 이제 가만 가까이 보시게 되시면 1, 2, 3, 4, 5 임펄스 A, B, C, A, A, B, C, B, A, B, C, C 1, 2, 3예요. 지금 3예요. 3, 3, 3. 3파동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3파동에 3파동이 나오고 있다. 3파동에 3파동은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거래량 터졌나요? 자, 보도록 할게요. 지금 거래량 여러분들 들어왔죠? 자, 지금 무슨 얘기입니까? 임펄스 파동으로 지금 현재 올라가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임펄스 파동 나온 다음에 지금 현재 30분 봉으로 보시게 되시면 30분 봉으로 보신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1, 2, 3, 4, 5 임펄스 파동이 나왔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현재 30분 봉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요것은 뭐다? 요것은 임펄스 파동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임펄스 파동의 진짜 파동이 뭐예요? 찐펄스라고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요걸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제가 저번에 이제 말씀을 좀 드렸던 내용이 뭐냐면, 제가 이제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공부를 좀 시켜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1, 2, 3, 4, 5 임펄스 파동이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시면 1파동하고 3파동하고 5파동이 있는데, 3파동이 어떻게 될 수가 있어요? 가장 짧을 수 있다, 없다? 가장 짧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3파동이 터지게 되면 이런 장대 양봉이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겠고요. 자, 보시게 되시면 여기 아래 나와 있죠. 자, 대부분 임펄스에서 1, 3, 5파 중 하나가 확장이 되며 3파가 확장이 될 확률이 가장 높다. 가장 높다. 확장된 파동은 내부에 여러 추가 확장 파동을 포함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지금 현재 카톡이 오고 지랄이야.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 이게 만약에 이런 식으로 1, 2, 이게 만약에 1, 2, 3, 4, 5 임펄스 파동이 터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뭐 살짝 조정은 줄 수가 있어요. 근데 1파동하고 4파동에 대한 조정 구간이 만나면 안 돼요. 이거는 임펄스 파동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뭐 매수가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지금 1파하고 1파 고점하고 만약에 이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만약에 만나게 되면 이게 겹치면 안 되거든요. 겹치면 임펄스 파동이 될 수가 없습니다. 겹치면 임펄스 파동이 될 수가 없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 조정 구간이 한 0.382 정도, 0.382 정도 조정을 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건 뭐냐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돌파가 이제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추세를 그려야겠죠. 여기에서 추세를 그려야 됩니다. 이게 아니죠, 여러분들. 요거죠. 요거죠, 여러분들. 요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0.618, 0.382 거꾸로 하게 되면 0.61, 0.382가 됩니다, 여러분. 0.382까지는 내려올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충분히 좀 올라가다가 요렇게 조정을 주게 되면은, 요 부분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셔야 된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은 이제 폴리마켓에서 트럼프에 대한 당선 확률이 지금 해리스를 역전을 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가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낙관적인, 옹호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이런 당선 확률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올 것이다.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오면서 누구를 칠 거예요? 트론코인도 같이 올라갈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이더리움 코인도 올라갈 수가 있는데 이더리움을 최근에 뭘 능가를 했어요? 트론코인이 이더리움에 대한 네트워크를 트론코인이 능가를 하였다라는 뉴스가 가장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더리움보다 누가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트론코인이 좀 더 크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고요. 자, 미국 대선 후보 케네디 주니어 측 트럼프 캠프에 대한 합류를 고려를 하고 있다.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 미국 무소속 대선 후보가 후보를 사퇴한 뒤 도널드 트럼프 공화당 대선 후보 캠프에 합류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지금 대선이 지금 현재 2, 3개월 남았기 때문에 좀 굳히기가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굳히기. 굳히기. 아, 유도에서 좀 많이 쓰이는 용어인데 굳히기. 자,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에 확정될 확률, 당선이 될 확률, 저는 굉장히 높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100만 달러를 저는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자, 기관 투자자들 비트코인 매수 의지 굳건. 최근 비트코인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매수 의지를 강하게 표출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비트코인이 하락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블랙록 그리고 21쉐어즈, 반에크, 비트와이즈 등등, 마이크로 스트래테지, 그레이스케일 등등 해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트론코인이 강하게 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의견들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 증가로 가격 안정화가 되었다. 강세 전망에 대한 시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트론코인도 계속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다. 트론코인을 무조건 매수를 해달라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론코인 저스틴 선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들 갖도록 할게요. 트론이란 무엇인가? 미디어 플랫폼, 미래를 위한 분산 콘텐츠 공유 시스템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오픈소스 블록체인 기반 프로토콜이라고 합니다. 자, 트론코인은요, 여러분들 2,000건에 대한 transaction이 가능하며 이 성능에 따라서 트론, 그 페이팔과 같은 주요 결제 프로세스와 동일하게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트론 창립자 저스틴 선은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생태계 구축을 하고 있죠. 저스트.
저스트코인과 비트토렌트를 이용을 해서 비트토렌트는 클라우드 저장 플랫폼으로 쓰이고 있고, 그리고 저스트코인은 staking, 대출, DApp 저장을 하고 있는데, 저스트도 누구랑 돕고 있어요, 여러분들? 파일 공유 저장 플랫폼 비트토렌트와 같이 협력을 하고 있다. 생태계 구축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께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저스틴 선 트론 비트토렌트 브릿지를 통해서 이더리움과 연동을 하다. 그러니까 이제 트론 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거나 또는 비트토렌트를 보유를 하고 있으면 누구와 연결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더리움과도 연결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내가 비트토렌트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트론코인과도 전환이 가능하고, 내가 트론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더리움 비트토렌트와도 전환이 가능하고, 내가 비트토렌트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트론코인 이더리움과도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더리움에 대한 생태계 확장이 크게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최근에 현물 ETF에 대한 승인으로 인해서 매월 7억 얼마입니까? 7억 5,950억 달러, 50만 달러인가 여러분들? 생각이 갑자기 안 나는데, 요 물량이 이더리움 현물 ETF로 만약에 들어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더리움도 크게 상승이 나오면서 트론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까지도 같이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스틴 선 암호화폐 자산운용사 발키리 숨겨진 최대 고객. 지금 현재 트론코인 창립자 저스틴 선이 지금 뭐 자산운용사에 대해서 최대 고객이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우월한 고객이다. 그만큼 비트코인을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 고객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비트코인을 이용을 해서 이더리움을 이용을 해서 누구를 올릴 것이다. 트론 생태계를 확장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트론 생태계를 확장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토렌트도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블록체인 테크 전문가 한자리 저스틴 선 트론 시총 4위 될 것. 와, 크라우드 펀딩을 하는데 비트토렌트 계속적으로 선전하고 있어요. 광고하고 마케팅하고 영업하고 비트토렌트를 크게 올리려고 하는 그런 자부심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나 트론코인이 먼저 상승을 해야 여러분들이 좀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저스틴 선 같은 경우는 포브스에서 40명 블록체인 기업가에 대해서 발표를 하였는데 저스틴 선이 2위를 차지를 했어요, 여러분들. 1위 누굽니까? 1위는 일론머스크, 2위는 저스틴 선. 영향력이 굉장히 큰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30세 이하, 30 아시아 인물 중 여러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다라고 전했다. 저스틴 선은 유명한 수집가, 게이머, 스타크래프트 잘하나요? 투자자, 자선가이며 세계무역기구 그레나데 대표 특명대사로 임명이 됐다.
굉장한 인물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지금 현재 일론머스크는 도지코인을 굉장히 많이 좀 지지를 많이 하고 있는데, 저스틴 선은 누구를 지지를 하고 있다? 트론과 비트토렌트, 그리고 저스트까지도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중국 코인에 대한 큰 상승이 저는 눈여겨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중요한 내용들은 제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지금 현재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방향으로 여러분들에 대한 대화가 없습니다. 제가 올려드리는 정보만 받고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 이더리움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트론코인에 대한 브리핑, 비트토렌트에 대한 브리핑 같이 한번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비트코인 투자, 가상자산에 대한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내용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이 좀 들어오시면 감사드릴게요.